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독도는 우리 땅 부분 동작을 한번 익혀볼 거예요. 저 부, 앞부, 앞에 부분 동작은 크게 도입부, 간주, 노래 부분은 나눠지는데, 어, 이 도입부, 간주, 노래 부분의 이 동작들이 그렇게 많진 않고요. 어, 당, 앞에 배우는 도입부의 동작에 계속 반복되는 춤이고, 중간 간주와 노래 부분에 한 동작씩만 추가되기 때문에 앞에 도입부 동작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이 동작들을 좀 집중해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도입부 동작을 동작별로 나눠서 하나씩 하나씩 배워볼 거예요. 보이는 동영상이 거울 모드이기 때문에 보이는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앞에 보이는 대로 앞에 있는 사람이 오른쪽 발을 차면은 똑같이 오른쪽 발을 차면 되고, 왼쪽 발, 왼쪽 손을 들면 그대로 왼쪽 손을 들면 되세요. 보이는 대로 그냥 거울에 생각하고 거울에서 보이는 것처럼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동작을 한 동작씩 나눠서 배워보기 때문에 천천히 한번 따라해 주시고요. 동작은 틀려도 괜찮습니다. 잘 못해도 괜찮다, 괜찮고요. 그냥 순서, 방향만 외운다 생각하시고 동영상을 계속 반복적으로 봐주시고, 그리고 선생님이랑 와서 등교 수업한 이후에 선생님이랑 동작을 하나씩 하나씩 배우면은 동작 자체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어, 금방 배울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아예 안 보고 오시면은 선생님이랑 동작 배우는 게 어렵기 때문에 일단 동작은 틀려도 되니까 동작의 방향과 대충의 동작만 어, 반복적으로 많이 보고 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리 도입부 한번 배워볼게요.
네, 첫 동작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오른발은 바깥쪽으로 들어서 찍고 왼발은 뒤꿈치, 앞꿈치 순으로 움직이는데 요즘 유행하는 셔플 댄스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편하실 것 같아요. 하나, and, 둘. 그리고 이러고 나서 다음에 두 번째 자리 점프. 그 다음 three four 옆으로 다시 three, and, four. 이대로 다시 점프, 점프, 점프. 네, 그 다음에 왼발부터 찍고 오른발로 킥이에요. 킥, 그리고 오른발 찍고 다시 왼발 킥, 왼발 놓고 오른발로 킥, 오른발 놓고 왼발로 킥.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 왼발, 킥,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제자리. 그리고 나서 이 안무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되는 부분인데 도, 도는 우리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팔칠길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